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태국에 와 있어요. 추운 겨울에 연말을 따뜻한 나라에서 보내고 싶어가지고 무려 오랫동안 태국에 왔고 방콕에서 그 올리브영 같은 데 있잖아요. 부츠? 거기에 가지고 태국 화장품을 구매를 했어요. 오늘은 태국 화장품으로 화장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이것도 태국에서 산 거거든요. 이거 두 개에 한 16,000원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가격은 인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한국에서도 볼 수 있는 거는 한국하고 비슷한 것 같고 태국 제품들은 여기서 좀 싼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섀도우. 여기 뭐 이렇게 태국말이 써있어요. 이런 거는 진짜 엄청 싸요. 이게 얼마였냐면 10,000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태국이 진짜 더울 줄 알았는데 은근 별로 안 덥더라고요. 추워가지고 수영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수영을 하지 못하고 수영하는 거 대신에 수영장 앞에서 이렇게 <laughs> 겟레디를 찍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바로 이렇게 클리오 이걸로 한번 기초 베이스를 깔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는 이 베이스 제품도 태국 걸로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베이스 제품을 찾다 보니까 딱히 뭔가 좀 사용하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한국에서 가져온 거 얘를 쓰고 있어요. 얘도 제가 한국에서 가지고 와서 처음 개봉을 했거든요. 이 제품은 엄청 얇게 화장이 되는 것 같아요. 똥똥 이렇게 좀 그 스펀지? 그게 아니라 거즈가 깔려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야, 여러분 태국에 왔을 때 제가 지금 온 지 좀 며칠 됐거든요? 거의 일주일 돼가는데 제가 첫날에 왔는데 거기서 에어비앤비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태국에 와서 절대 에어비앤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말도 안 통하는데 영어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못하고 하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저는 처음 에어비앤비에 2박을 예약을 했는데 거기서 첫째 날에는 1박을 숙박하지 못하고 돈을 냈는데 다른 호텔을 구해서 다른 호텔에서 잤어요. 그때 처음 첫날인데 비행하고 와서 진짜 엄청 피곤했거든요. 문제가 뭐였냐면 이제 에어비앤비 하면 그 아파트였거든요. 그 키를 주잖아요. 키 카드. 근데 그 키 카드가 두 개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현관카드고 하나는 방카드였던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보통 저희는 호텔에 가면 키가 두 개잖아요. 하나는 이제 방에 꼽아놓고 하나는 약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저는 그런 개념인 줄 알고 이것도 태국에서 산 아이브로우 제품이에요. 저는 그런 개념인 줄 알고 거기서 방 안에 키 카드를 꽂고 하나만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하나는 방 문을 열 수 없고 정말 현관문만 열 수 있는 열쇠여가지고 그래서 이제 방문이 안 열린 거죠. 그래서 이제 호스트한테 연락을 했는데 자기 마누라가 스페어 키를 가지고 고향에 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스페어 키를 줄 수 없으니 돈을 내고 주변 호텔에서 자라. 내가 내일 아침에 이제 거기 우편함에 스페어 키를 넣어놓겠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짐을 거기 다 두고 나왔으니까 진짜 화장도 못 지우고 씻지도 못하고 6시간 비행하고 와가지고 다른 호텔에서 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씻으려고 9시에 키 카드 넣어놓는다 했으니까 갔는데 키 카드를 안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열받아가지고 호스트한테 전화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그냥 영어도 안 되고 그 사람은 또 일본 사람이래요. 그래서 태국말도 안 되고 그 레지던스 경비 아저씨랑 이렇게 서로 좀 얘기해서 여분 카드 있냐고 물어보려 했는데 그냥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그냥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진짜 첫날에 개고생을 했다. <laughs> 그래서 태국 에어비앤비 절대 하지 마라. 자, 요렇게 요걸 사용을 해가지고 눈썹을 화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보통 우리나라에 파는 건 이렇게 펜으로 되어 있는 건 뒤에 요 브러쉬가 없는데 요거는 브러쉬가 있어가지고 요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눈썹을 빗은 다음에 끝에 쪽만 그려줘 보도록 할게요. 이게 새 거일 때는 끝에가 잘 그려져가지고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반대쪽도. 그리고 제가 눈썹 결을 살려놔서 요 앞쪽을 안 해주는데 앞쪽을 안 하고 사진을 찍으니까 눈썹이 다 날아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쪽도 살짝 해주도록 할게요. 보시면 앞쪽은 그냥 이렇게 세워서 슬슬슬 이렇게 너무 진하지 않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에스쁘아, 요건 한국에서 가져온 거고 눈썹 결을 제가 방 안에서 안 찍고 이렇게 약간 좀 <laughs> 보일 수 있는 야외에서 찍으려고 이렇게 갖고 나왔는데 물소리도 그렇고 은근 여기 막 앞에 오토바이랑 트럭이 지나다녀가지고 목소리가 잘 녹음이 될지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laughs> 어쨌든 그리고 요 3CE 요걸로 한 번 더 눈썹 고정을 시켜줄게요. 요렇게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줬고 그 다음엔 바로 요 태국 요 팔레트를 사용을 해가지고 눈화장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태국에 와서 진짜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거든요? <laughs> 제가 완전 극피여가지고 계획을 잘 못 짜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기 전에 제가 방콕에서 이제 치앙마이로 넘어올 때 기차를 타고 넘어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비행기랑 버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가서 예매하면 되겠지 하고 예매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 예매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일단 왔죠. 오면 될 줄 알고. 근데 여기가 이제 연말에 약간 롱 홀리데이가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버스며 기차며 이런 게 다 매진인 거예요. 일단 먼저 여기 색상이 좀 진해요. 한국처럼 약간 좀 옅은 색상이 없기 때문에 베이스로는 그래도 그나마 좀 연한 거? 라고 하기엔 딱히 없어서 일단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서 한번 베이스를 깔아줘 보도록 할게요. 발색이 좀 진한데 요거를 펴바르면 좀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펴발라서 펴바르면 한 요 정도? 됩니다. 오! 이 정도? 이렇게. 자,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펴발라줄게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다 품절이어가지고 치앙마이를 갈 수가 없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 찾아봤을 때는 그냥 살짝 찾아봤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막 가는데 얼마 안 했어요. 3만 원? 4만 원? 버스는 당연히 더 쌌겠죠? 2만 원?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결국 못 구하니까 암표를 구하게 약간 거기서 약간 노점상? 기차역에 노점상 이런 사람들이 약간 암표를 팔더라고요. 근데 이제 슬리핑 버스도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잖아요. 우리나라 프리미엄 버스랑 그냥 버스처럼 좋은 버스 다 품절돼가지고 진짜 그냥 버스. 우리나라 그 빨간 버스 있죠. 그런 거 타고 그 치앙마이까지 넘어왔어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약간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즐거운 여행 갈 수 있기를 <laughs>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이 색상을 넣어서 음영을 좀 줘볼게요. 요게 팔레트가 전부 다 좀 색상이 진해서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될 것 같고 살짝만 묻혀가지고 자, 이렇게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주면 음영은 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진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근데 요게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뭐야? 그 눈썹 그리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좀 이렇게 진하고 잘 그려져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눈썹은 사실 이렇게 손으로 문대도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약간 아이라인보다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얘를 사용을 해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그려지긴 하는데 얘가 막 매끈하게 잘 그려지는 <laughs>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반대편도 일단 그리고 나서 좀 많이 그어야지 그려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저거 제 아이라인으로 한 번 더 그려주도록 할게요. 제 거는 요거 키스미, 요거 원래 제가 쓰던 거 가지고 왔고 요걸로 한 번 더 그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눈 옆에 그런 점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점도 짝! 그 다음에는 바로 블러셔를 해볼 거예요. 아니다. 마스카라를 먼저 해볼게요. 마스카라는 이거 샀는데 이걸 왜 샀냐면 여기 이렇게 이 속눈썹 보고 여기 또 캐시돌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로는 인형 눈썹을 만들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얘를 한번 사봤어요. 여기 태국말이 이렇게 써있어요. 이게 그래서 태국 화장품 같더라고요, 이것도. 근데 약간 태국 사람들이 속눈썹 엄청 진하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아, 저거면 내 속눈썹도 가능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엄청 심플해요. 그냥 캐시돌 이렇게 써있고. 자, 먼저 속눈썹을 바짝. 요즘에 속눈썹이 좀 흐물텅흐물텅해져가지고 밤에 세럼을 발라주고 있긴 한데 아직 속눈썹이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브러쉬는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고 이걸로 이렇게 마스카라를 쫌쫌쫌쫌. 오! 오! 그러면 이 마스카라가 엄청 꾸덕해요. 꾸덕하게 이렇게 잘 올라간다. 반대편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떡지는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떡지는 느낌이 나면 속눈썹이 되게 인형처럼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엄청 길어져요. 계속 쭉쭉 길어져서 이거 계속 덧바르면 그냥 계속 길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속눈썹 인형 속눈썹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블러셔는 제가 요 두 개를 샀어요. 왜냐면 요거는 사실 지금 당장 쓸 건 아닌데 요 색상이 뭔가 그냥 예뻐가지고 샀고 여기 이렇게 펄도 살짝 들어있거든요. 약간 자주색 펄이 있는 이런 색상이어가지고 요것도 태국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진짜로 써볼 블러셔는 요거예요. 요거. 짠! 이거는 8호 누드 카멜리아 색상이에요. 요것도 펄이 들어있어요. 누드 카멜리아 요 색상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 밑에부터 살살살 발라서 예쁘다. 자, 이렇게 하면 블러셔까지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거예요. 립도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는데 얘는 왜 두 개를 준비했냐면 1+1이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 색깔이 엄청 많았어요. 11가지인가? 깍은 약간 3CE처럼 돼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3CE 립스틱이 있는데 깍이 얘랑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좀 쌌어요. 두 개에 8,000원? 그 정도쯤이었던 것 같은데 1+1까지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득이다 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먼저 요거를 보여주고 드리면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해요. 이렇게 보니까 별로 차이 모르겠다. 그죠? 두 가지 색상이네요. 그래서 저는 얘를 바를 거예요. 얘를 한번 발라볼게요. 여러분 이게 제가 골라온 블러셔랑 톤도 맞아가지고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찍어가지고 블러셔로 써줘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가 올라가는 건 아마 새해일 것 같아요. 어쨌든 따뜻한 연말 보내셨길 바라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